안녕하세요. 김달진이 말씀드리는 미술계 소식 시간입니다. 오늘 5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그 뉴스 중에는 코로나19에 관련돼서 어려운 사립미술관, 화랑 전시 공간을 지원하겠다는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주관으로 코로나19 피해를 본 사립미술관과 미술 전시공간, 등록 사립미술관, 화랑 이런 데를 최대 280여 곳을 선정을 해서 300만 원씩을 지원한다는 것이 이렇게 통신사 뉴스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5월 11일서부터 29일까지 이렇게 등록 신청을 받겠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그 신문 기사를 이렇게 브리핑 하겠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이 어떤 테마전을 열었는데요. 이것이 조선시대의 역병에 맞서다 이런 전시 내용인데요. 조선시대에도 이런 역병에 대해서 어떻게 이겨냈나 이런 내용인데요. 이거는 그 매일경제신문 조선을 습격한 천연두 홍역 선현은 어떻게 이겨냈나? 이거는 그 한겨레신문 노용석 기자고요. 17세기 조선에도 역병 진단카드가 있었다. 이거는 천연두 홍두 선인들은 어떻게 전염병을 대처했을까? 한국경제신문 기사입니다. 이건 국립고궁박물관의 전시인데요. 정체가 문체 반영 앞서 책가도를 내건 까닭, 그리고 호림박물관에선 서가의 풍경전 이렇게 열린다 해서 이 전시를 엮어서 경향신문의 이기환 기자가 썼습니다. 조선의 그 전염병 독립운동 역사까지, 이건 세계일보의 기사입니다. 5.18 기획전하고 관련돼서요. 그 미투 화백의 미투에 연루됐었던 박재동 씨가 그 참여에 대한 것이 논란이 일어났다, 이런 기사인데, 여기 경향신문입니다. 기약전에 인권진보 가치서 여성을 빼고 가라는 거냐, 폭로 작가와 만화계에서 반발을 하고 박화백은 박재동 씨는 참가 철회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내렸다는 이런 기사입니다. 그 한원석 씨, 최근에는 그 몇 년간 그 영국에서 활동을 했는데요. 한원석 씨가 그 지금 그 서울시청 좌측에 있는 서울도시건축전시관에서 그 우리가 그 헤드라이트, 자동차의 헤드라이트죠. 이거를 모아서 첨성대 모양을 싸서 이런 설치 작품을 보여줍니다. 이게 몇 년 전에 한번 또 이런 작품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빛나는 첨성대 보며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해서 우리 지금 어떤 이런 거를 극복해 나가자, 이런 메시지를 담아서 지금 힘내라 서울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거기에 설치됐습니다. 전시하고 관련된 기사인데요. 세계일보에서는 이병채 씨의 작품전 자연은 모든 것이 기본이다. 하늘, 땅, 바다의 은밀한 삭인 이병채 씨 전시가 유나이트 갤러리 역삼동에 있습니다. 그 전시하고 장상철 씨의 전시를 이렇게 세계일보가 달았습니다. 동아일보 올해 100주년하고 관련돼서요. 그 한국의 상 해가지고 그 아티스트 7인이 그 주제에 맞춰서 펼쳐지는 이런 여러 가지 작업들인데요. 이것이 동아미디어센터에서 전시된다는 이런 기사입니다. 서울신문에 그 연재되고 있는 김봉열과 함께하는 건축, 시간여행, 고창 고인돌 유적을 달아왔습니다. 우리 그 웹툰 만화가 우리 그 문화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미국의 Z세대가 네이버 웹툰에 빠지다, 이런 내용을 지금 매일경제신문에 이렇게 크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디자이너 마르셀 반더스, 터치하면 쇼팽, 푸치니곡, 빛의 멜로디 입힌 조명, 벨라, 이거를 중앙일보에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 독립운동가 오세창이 수집한 그 서첩, 금목이 국가문화재로 지정 신청이 됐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동아일보 기사이고요. 중앙일보에 있다가 지금 JTBC에 있는 권근영 기자가 한 달에 한 번 글을 쓰고 있죠. 권근영의 숨은 그림 찾기 X 오픈이다. 그래서 그 근현대 서화전에 나와 있는 현중화 선생님의 서예 작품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우정아의 아트스토리, 이 조선일보에 쭉 연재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 윌리엄 블레이크의 작품을 소개를 했습니다. 그 도착한 월간 사진입니다. 월간 사진은 초대 작가 50인의 사진 세상 해가지고 그 사진 작가 50명에 대한 것들이 작가당 이렇게 두 페이지씩 해서 이렇게 전시 작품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월간 도예입니다. 월간 도예 5월의 특집은 청자에 대한 단상인데요. 당신은 정말 청자를 좋아하세요 해가지고 다시 청자의 시간이다 해서 청자에 대한 소고, 지금 청자 도예가들, 청자 문화 지형도를 집중적으로 다뤘습니다. 공간, 지금 뭐 제가 스페이스 영어로 바뀌었죠. 우리나라 지금 현존하는 미술 잡지 중에서 가장 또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잡지죠. 그래서 공간 630호에서는 그 세 사람의 젊은 사람들로 이루어진 푸하 프렌즈라고 해가지고요. 그 한승재, 한양규, 윤한진이 이끄는 건축사무소를 크게 소개를 했습니다.
중앙일보 논설위원으로 활동하는 남정호 씨가 백남준에서 아랫대에서 백남준에 대한 책을 냈습니다. 월간춤 5월호이고요. 이 미술살롱에 저도 매월 글을 하나씩 쓰는데요. 요번에 제가 주제로 잡은 거는 미술상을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미술상 오늘의 상황 들여다보기 가지고 하종현 미술문화재단에서 중단했던 13회 하종현 미술상 수상자로 나연 씨하고 특별상에 김재관, 김태호를 선정을 했고요. 또 그 전주의 유희열 선생이 그 미술관으로 재개관하면서 거기에서 내년부터 중단됐던 전북 청년 미술상을 다시 부활하겠다는 이런 얘기고요. 또 마감했던 그 19회 문신미술상 4월 29일 마감을 해서 그 임영준 선생이 수상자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수상되고 있는 미술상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laughs> 미술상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이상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